자, 이번 동영상은 개발한 펫타로 카드, 그래서 반려견 시대에 1,500만 명 정도 되는 분이 이 반려견을 키우고 있어요. 그런 동물과 소통하기 위해 펫카드를 이제 개발해서 이제 출시하였습니다. 실제로 이제 애완견 3마리를 오래 키우면서 하시던 그 타로 강사님께서 이거를 좀 개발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펫카드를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지수화풍이라는 사원소를 넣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, 요거는 이제 그 여기 밑에 이제 뭐 행복, 신남, 긴장 해갖고 이제 개의 이제 심리 상태를 이렇게 좀 넣었고요. 요거는 이제 파란색이잖아요. 이게 파란색이니까, 이게 수에 해당하죠. 수. 지수화풍에서 이제 수에 해당하죠. 그리고서 여기다가도 이제 하트를 이렇게 넣습니다. 그래서 이게 요게 이 지가 10장, 그 다음 이제 요거는 이제 노란색이잖아요. 요거 이제 풍을 뜻합니다. 지수화풍에서 풍. 그리고 여기다 이제 스페이드를 이렇게 넣습니다. 요거는 이제 개에 대해서 뭐 사회성, 충성심, 그리움 뭐 이렇게 쭉 이게 넣은 거 10개 넣고, 그 다음 요거는 이제 녹색. 녹색이니까 이제 지수화풍의 지죠. 그런데 여기다가 다이아몬드를 넣었죠. 이렇게. 그래서 이것도 이제 10장이죠. 그래서 옆에 뭐 간식 달라, 뭐 친구하자, 뭐 건강관리, 뭐 미용, 뭐 여러 가지 여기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이제 빨간색이잖아요. 빨간색, 빨간색. 그래서 요거는 화, 지수화풍의 화면서 여기다 이제 클로버를 이렇게 넣습니다. 그래서 총 이게 40장이 돼 있어요. 각 10장씩. 앞에 보시면 이렇게 10장씩. 총 40장이 돼 있고요. 크기는 가로 세로 5.5에 7.5cm입니다. 그래서 이제 케이스에 담아서 이제 판매를 하고, 이 관련 교육 동영상은 이 채널에서 펫타로 카드를 검색하시면 이제 시리즈로 1, 2, 3, 4 이렇게 쭉 시리즈로 돼 있습니다. 계속 지금 올리는 중입니다. 그래서 관심 있는 분은 한번 펫타로 관심 있는 분은 연락 바랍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펫타로 이제 출시 개발한 걸 이제 광고 영상으로 찍었습니다. 여러분이 관심 있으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